복지로가 처음인 당신도, 복지로가 처음인 어르신도 쉽게 배우는 대한민국 대표 복지포털 복지로 사용법, 복지로 모바일앱 설명서. 복지서비스, 복지정보, 온라인 신청, 복지도움 요청, 부정수급신고 등 복지로의 주요 기능, 이제 내 손안에서 쉽게 사용하세요. 먼저 스마트폰에 복지로 모바일 앱을 설치해볼까요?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아이폰 사용자는 앱 스토어에서 복지로 앱을 다운로드하실 수 있습니다. 상단 검색창에 복지로를 검색한 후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복지로 모바일 앱은 피씨와 마찬가지로 복지서비스, 복지정보, 온라인 신청, 복지도움 요청, 부정수급신고 다섯 개의 주요 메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씨에서도 모바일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쉽게 이제 대한민국 대표 복지포털 복지로와 함께하세요.